이번 시간엔 원천징수 모듈의 사원 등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원 등록 메뉴는 상용직, 즉 근로소득자의 급여 관리 및 인적사항 등을 입력하여 관리하는 메뉴입니다. 먼저 입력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사원 등록은 원천징수의 근로소득관리에 속해 있습니다. 어, 입력 방법은 첫 번째로 사 번을 입력을 합니다. 사 번은 숫자 또는 문자로 입력할 수 있으며 기본 숫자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문자로 입력을 하시고 싶으시다고 하면 기초정보관리의 환경등록이 있습니다. 환경등록의 세 번째 원천 탭을 보시게 되면 일 번 사원코드 형태가 기본적으로 숫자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번 문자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 어, 사 번을 문자로도 입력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사 번 같은 경우는, 어, 사원코드 열 자리 내로 이-, 아무 숫자나 아무 문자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사원의 성명을 입력을 합니다. 다음으로 주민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내국인인 경우에는 주민등록번호로 입력을 하시게 되고, 그 다음에 외국인인 경우에는 외국인 등록번호나 여권번호를 선택하여 입력을 합니다. 어, 이제 우측 기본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해당 사원의 입사연월일을 입력을 합니다. 입사연월일은 퇴직금 기준이 되는 날짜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 이 번 내외국인은 일, 어, 좌측에 주민번호를 일 번 주민등록번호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 내국인으로 자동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국인으로 반영을 하게 되면 외국인 국적이 코리아, 한국으로 자동 반영이 되고, 외국인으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 외국인 국적이 따로 선택을 해주셔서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체류 자격 코드도 따로 선택을 하셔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민 구분과 주민등록번호는 좌측에 입력한 대로 그대로 반영이 되는데, 어, 이때 주민등록번호가 만약에 틀리게 입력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거주 구분을 입력을 합니다. 거주자로 선택을 하시면 거주지구 코드는 대한민국으로 자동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 칠 번 국외 근로 제공입니다. 해당하는 사항의 비과세 적용 여부를 설정을 합니다.
다음은 팔 번 단일세율 적용은 외국인일 경우 해당되며 해당 일시엔 일 번 여로 설정합니다. 구 번 외국법인 파견 근로자도 마찬가지로 해당 일시 일 번 여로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 십 번 생산직 등 여부가 있습니다. 생산직일 경우에는 이제 여로 설정을 하시게 되는데, 어, 생산직에 해당할 경우 일 번으로 설정을 하시게 되면 연장근로 비과세 칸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전년도 총급여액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전년도 총급여액을 왜 입력을 해주셔야 되냐면, 야간근로수당 비과세는 이제 전년도 총급여액이 이제 일정액 이하여야만 이제 비과세 적용을 받습니다. 총급여액과 이제 월정액이 얼마, 기준치가 되는 얼마 이하여야만 이제 비과세 부분을 이제 혜택을 받는데, 그거를 따지기 위해서 입력하는 칸이 이제 전년도 총급여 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개정세법에 따라서 기준이 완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 완화되는 것을 잘 확인을 하셔서 이제 확, 어, 해당이 되시면 이제 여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전년도 총급여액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사원의 주소를 입력을 합니다. 주소는 에프이 도움 코드나 옆에 말풍선 코드를 눌러주시게 되면, 어, 주소를 검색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 다음 국민연금 건강보험료의 기준소득 월액과 표준보수월액을 입력을 합니다. 입력하면 납부할 보험료가 자동 계산이 되며 계산된 보험료는 급여자료 입력에 공제 항목인 국민연금 건강보험에 반영이 됩니다. 다음은 고용보험입니다. 고용보험은 대표자인 경우는 납부하지 않으므로 대표자 여부에 체크를 해주십니다. 고용보험 보수 월액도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고용보험 납부액이 계산이 됩니다. 십오 번 산재보험 적용 여부를 체크를 합니다. 십육 번은 퇴사 사원에 대해서 퇴사 연월일을 입력을 합니다. 퇴사 연월일을 입력을 하면 해당 사원에 적색 표시가 되고 퇴직금 중간 정산일에 일 번 퇴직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정산일 시작에는 입사 연월일이 반영이 되고 정산일 종료일에는 퇴사 연월일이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 퇴직금을 지급하는 지급일자를 입력을 합니다. 만약에 퇴직금 중간 정산이 있는 경우에는 퇴직금 중간 정산일을 기재하여 관리합니다.
다음으로 부양가족 명세입니다. 부양가족 명세는 기본사항 옆에 부양가족 명세 탭이 있습니다. 소득세 계산 및 연말정산 시 공제 가능한 부양가족의 인적사항 및 추가 공제를 기재합니다. 부양가족 같은 경우는 연말관계 코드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연말관계 코드는 에프이 도움 코드를 눌러주셔서 선택을 합니다. 저는 부양가족 명세를 이제 미리 입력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부양가족 명세를 입력을 하면 주민등록번호의 생년월일로 경로우대, 출산, 입양 항목은 자동 체크가 됩니다. 그런데 자녀 항목은 자동 체크가 되지 않습니다. 이 자녀 항목은 이제 잘 확인을 하셔서 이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제 아래 하단에도 나와 있지만 자녀세액 공제는 칠 세 이상 이십 세 이하의 자녀인 경우 공제를 받는데, 어, 칠 세 미만의 취약 아동도 포함을 하지만 직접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것은 왜 그러시냐면, 어, 육 세 이하는 이제 아동수당이라는 그 세액공제는 아니지만 이제 아동수당이라는 그 과목이 생겼기 때문에 그 아동수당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셔서 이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단에 체크한 부양가족 명세를 기준으로 하단 부양가족 공제 현황을 제공을 합니다. 입력된 부양가족 명세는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기부금 명세서 등 이런 메뉴에 공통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메뉴에서 등록, 수정, 삭제가 가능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사원 등록의 기본 사항과 이제 부양가족 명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